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도 산행 중인데 오늘은 송이하고 능이 좀 보러 왔습니다. 자, 오늘 처음 조우하는데, 자, 연기색 만가닥 버섯하고 밀버섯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능이 소식은 없고 송이 소식도 없습니다. 자, 한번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송이 능이를 지금 보러 왔는데, 송이 능이 자리에 붙을 자리에 연기색 만가닥 버섯이 이렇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밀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자, 푸른 끈적버섯도 반겨주고 그러는데, 자, 금방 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또 이렇게 해서 송이 구강짜리 왔습니다. 자, 또 안 보던 송이도 올라오고요. 자, 이렇게, 아이고, 작습니다. 자, 올해는 희한하게 이 자리가 작네. 자, 희한하네. 엄청 찰지고 좋은 자리인데 엄청 크고, 이야, 개수도 많이 줄고요. 물론 3개를 더 봤는데 작습니다. 자, 이쁜 송이버섯입니다. 자, 여기 지금 송이가 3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건 덮어 놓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자, 주변에 지금 송이가 움직였는데 작습니다. 사이즈가 예년에 비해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송이가 있는데 한번 송이 한번 찾아보세요. 자, 여가 있습니다. 자, 아직은 작습니다. 자, 송이가 또 움직였습니다. 이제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좀 작지만 그래도 송이가 움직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것은 제가 능이를 채취를 안 한 능이인데, 이야, 폼이 좋습니다. 자, 이쪽이 조금 안 좋은 곳은 제가 좀 버렸습니다, 그때. 자, 자, 이런 모습이 완벽한 능이 모습입니다. 자, 그렇죠? 하지만 이게 풍년 같으면은 2번, 3번이 움직여야 되는데 2번, 3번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올해의 환경입니다. 제가 이렇게 해보면은 올해는 능이가 한 번으로 끝납니다. 올능이, 본능이, 끝능이가 아니고 한 번 능이로 끝날 확률이 많습니다. 제가 그 수많은 능이 자리에서 한 번 봤습니다. 한 번 조금 그 주위에 움직인 거. 그러니까 2번, 3번 후타가 없다는 얘기는 조금 그 능이 지금 현재 진행형이 조금은 불안감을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능이버섯. 진짜 그때 제가 눈을 딱 감고 채취를 안 한 건데 이렇게 멋진 능이로 탈바꿈 했습니다. 이 자리는 올능이 자리인데 올해는 올능이 늦능이가 필요가 없습니다. 똑같은 능이로 한 이틀, 3일, 하루 텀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큰 의미 부여를 않겠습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자, 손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내기가 이렇게 많아요. 별 수 없어요. 올해는 수분이 많은 해는 그렇습니다. 자, 잘 키워가지고 나온 능이버섯인데, 자, 이렇게 원래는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딱 이겁니다. 그러면은 느낌이 안 좋은 편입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우와, 여기 속에 송이가 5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야, 우와, 이게 안 보입니다. 우와, 엄청 이쁜 송이버섯. 우와, 또 이게 웬일입니까? 느낌이 좀 이상해서 다시 와서 보고 있는데 이렇게 낙엽 속에 들어 있습니다. 우와, 송이 오형제가 너무 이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말로 행복한 토백이입니다. 이렇게 5개를 채취를 했습니다. 우와, 웬일입니까? 이렇게 아직은 밖으로 돌출을 안 했기 때문에 잘 송이를 잘 봐야 됩니다. 자, 우와, 행복합니다. 또 이렇게 바로 그 3개 옆에 지금 여기가 송이가 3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렇죠? 보이시죠? 자, 이렇게 또 바로 옆에 5개가 들어있는 모습인데 정말로 행복합니다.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 자리도 송이가 저번에 나온 자리입니다. 아, 근데 돼지가 너무 많이 팔아가지고, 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올해는 지금 크게 돌출을 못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또 나오고요. 그렇죠. 아, 정말로 아까운 송이밭입니다. 아주 대공이 크고 찰진 송이가 나오는 자리인데 좀 아쉽습니다. 자, 아주 이쁜 송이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조금 늦게 나온 능이가 이렇게 잘 컸습니다. 자, 이쁘게 성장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하얘지면은 백화현상이 일어나면은 다 성장을 한 겁니다. 자, 엄청나게 잘 큰 다발 줄능이입니다. 또 이렇게 아주 이쁜 능이버섯이 이렇게, 자, 늦게 나온 자리에서 아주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지금 많은 능이들을 보고 있습니다. 송이도 보고 능이도 보고 오늘은 정말로 재밌습니다. 자, 아주 이쁜 늦능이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늦능이가 우와 엄청나게 이쁩니다. 자, 그렇죠? 우와, 또 이렇게 늦게 나온 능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엄청난 능이버섯입니다. 우와, 정말 이쁩니다. 환상적인 능이버섯. 어쩌다가 한두 개씩 나오는 자리인데 또 이렇게 올해는 우와, 대공 보세요. 엄청 실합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것도 한 일주일 전에 본 능인데, 자, 여기는 저 소나무가 있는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줄로 아주 이쁘게 저 위에까지. 그러나 옛날에 비해서 많은 대줄은 아닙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인데, 자, 이렇게 가는 곳마다 이렇게 아주 다발능이들이 반겨주는데, 자, 조금 건조한 곳에 능이가, 다발능이가 좋은 능이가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올해는 습이 많기 때문에 능이가 많이 숨었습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자, 지금은 대왕 소나무 밑에, 자, 여기에 또 능이버섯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송이도 나오는 자리인데 송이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자, 아주 이쁜 다발능이가 반겨줍니다. 이것은 채취를 해야 됩니다. 자, 대양 소나무 밑에도 있는 능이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이쁜 능이가 이제는 백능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인데, 자, 늦게 나온 자리도 이제는 능이가 다 피었습니다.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 자, 백능이, 그 맛있다는 백능이로 바뀌고 있습니다. 수분기가 좀 마르니까 더 맛있는 거예요. 자, 아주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이렇게 또 늦은 줄능이 버섯이, 이야, 엄청 이쁩니다. 자, 쭉 나와 있습니다. 우와, 그렇죠? 이제는 완벽한 능이가 출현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정말 이쁩니다. 오늘은 지금 엄청난 능이버섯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자, 엄청 이쁜 줄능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줄능이가, 진짜 탐스럽게 잘 컸습니다. 우와, 엄청나게 이쁜 줄능이 버섯입니다. 자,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 우와, 저 아래까지 이렇게 쭉 지금 이제 좀 늦게 나온 능이입니다. 자, 진짜 이쁜 <laughs> 능이버섯이 바글바글 합니다. 자, 이건 좀 작고요. 우와, 이건 진짜 이쁩니다. 자, 우와, 엄청나게 이쁜 성체 능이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인데 올 들어서 최고로 좋은 능이들, 바글바글한 능이들을 많이 봤습니다. 자, 또 비도 타이밍이 맞게 지금 오고 있는데 능이도 비를 안 맞게 지금 다 왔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늦능이 자리에서 능이들이 아주 좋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올해는 늦능이 자리에서 올능이처럼 빨리 나온 능이들이 아주 좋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